여러분 안녕. <clears throat> 손커벨입니다. 오늘 이제 마지막 조식을 하는데 굉장히 편한 복장으로 제가 가려고 하고 맨날 뻔한 조식이기 때문에 오늘은 방송을 안 하려고 하다가 재미난 일이 있어서 이제 카메라를 켰고요. 제가 그래도 한국인의 정서상 예의상 이제 9일간 조식을 함께 했던 이 스태프들하고 인사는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여기 이제 카운터에 이제 반갑게 맞아주니까 어쨌냐, 어제 어쨌냐, 어제 뭐 그래서 뭐 스웨덴 말메 갔다 왔다 뭐 이러면서 얘기를 하고 제가 I'm come back today, I will come back to my hometown으로 돌아간다. 그랬더니 여기 있는 스태프들이 다 나와가지고 뭐 되게 뭐 난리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다 나와가지고 다 카운터로 모여가지고 뭐 악수도 하고 손도 부딪히고 조심히 가라, 아우 정말 너 참 멋졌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축하 이렇게 인사를 해주던데 조금 감동스럽게 해주더라고요. 예, 경황이 없어서 카메라 찍지는 못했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South Korea로 돌아간다 그랬더니 갑자기 한 아줌마가 막 깜짝 놀라가 South Korea나 진작 얘기하지. 너무 제가 오면 듣기로 알고 있기로 덴마크 북유럽 사람들이 되게 시크해요. 참 마음은 안 그런데 시크하대요. 그래서 자기가 먼저 다가오진 않지만 마음은 그렇지 않다. 그리고 상대방이 먼저 다가오면 마음의 문을 연다. 뭐 이런 느낌들이 있다고 들었는데 anyway, 아 갑자기 South Korea라 그랬더니 갑자기 두 명의 아줌마가 BTS 아냐고. 그 BTS 그래 나 그래서 그냥 BTS 잘합니다. 이래, 잘 알지, 내가 BTS를 알지. 이거 개인적으로 모르겠지만 잘 압니다라고 한마디 했거든요. 그랬더니 난리 난 거야. BTS 아냐고. 자기 daughter, 자기 딸이 이제 BTS에 완전 crazy, crazy라고 표현하더라. Crazy 미쳐가지고 그 공부는 안 하고 맨날 그거 모으고 뭐 떡 케이크, 떡 rice cake, rice cake 만들고 BTS 모임에 가고 자기는 한국 갈 거라고 그래서 지금 코리아 한국말을 배우고 있고 와 진작 알았으면 우리 집에 자기 집에 초대해가지고 식사를 대접하면서 한국 문화에 대해서 좀 소개해줘야 될 텐데 우리 딸을 소개해줘야 되는데 막 그러더라고요. 아 그러냐 그러지. 아 그래서 막 아 우리 딸은 막 한국으로 유학 갈 거라고 막 그러더라고. 그래 보니까 뭐 한 중딩 정도 되는 것 같긴 한데 anyway 그러면서 막 환대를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아주 BTS가 제가 이제 인터뷰했을 때 Do you know BTS 그랬을 때 긴가민가하는 사람이 많은데 여기도 이제 좋아하는 사람 엄청 좋아하고 아는 사람 엄청 완전 매니아들도 있고 모르는 사람 아직 모르고 그런 것 같습니다. 예, BTS 대단해요. BTS 대단해요.